요한계시록 공부, 오늘은 요한계시록 12장 세 번째 시간이고요. 하늘의 전쟁에 대한 말씀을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늘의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예, 오늘도 오늘 주제에 관련된 말씀을 발췌해서 읽었습니다. 하늘의 전쟁에 대한 말씀인데요. 하늘의 전쟁은 누구와 누구와의 싸움일까요? 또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하늘의 전쟁에 관한 말씀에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사탄의 군대가 하나님의 군대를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고 그래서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고요. 사탄과 그의 사자들이 땅으로 내려갔다. 이것이 하늘의 전쟁에 관한 중요한 말씀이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군대를 사탄의 군대가 이기지 못하고 하늘에 더 이상 있지 못하여 이 땅으로 쫓겨났다. 그것이 전쟁에 대한, 영적 전쟁에 대해 우리가 알아야 될 가르침입니다.
세 번의 패배가 있고요. 세 번의 결박이 있다. 이것을 좀 이해하셔야 합니다. 성경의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가 이미와 아직인데, 영적 전투에서도 우리는 이미 이겼지만 또 아직 그 싸움이 끝나지 않았고 마지막 승리는 앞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났다. 이것은 과거에 태초에 일어난 사건이고요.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십자가에서 상하게 하신 것, 그것은 결정적인 승리이지만 사탄의 마지막 심판은 아직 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와 용의 군대의 싸움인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용과 그의 사자들이 싸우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의 천사장 미가엘입니다. 성경은 그 어느 곳에서도 사탄을 하나님과 대등한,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존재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그 사자, 천사와 천사장 미가엘이 하나님을 위하여 사탄과 싸우고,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의 천사들조차도 이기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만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군대로서 사탄의 군대와 싸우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성도들을 사탄이, 교회를 사탄이 대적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대적을 심판하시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과거, 현재, 미래의 심판이 요한계시록뿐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함께 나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사야 말씀에 여호와께서 뱀, 용을 죽이셨고 또 죽이실 것이다 하는 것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51장 9절에 보면 옛날 옛시대에 여호와께서 그 팔로 라합, 그것은 용, 사탄을 상징하는 동물들이죠. 라합과 용을 찌르셨고 죽이셨다. 그런데 또 다른 곳에서는 그 날에 미래 한 날을 말씀하시면서 여호와께서 날랜 뱀 리워야단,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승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과거에 성취하신 승리를 바탕으로 우리가 승리할 것을 믿고 확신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고 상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이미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약속하셨는데요. 시편 74편에 보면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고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승리는, 이 싸움은 이미 승리한 싸움입니다. 로마서 16장 20절에 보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사도 바울의 이 고백, 이 신앙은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근거로, 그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과 시편 74편의 말씀이 로마서 16장 20절의 기초가 되고요. 근거가 되고 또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우리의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늘의 싸움, 하나님의 싸움은 하나님 나라의 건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다 심판하시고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통치자들, 권세들, 그래서 혈과 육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영적인 세력들인데 그들을 왜 통치자, 권세들이라고 했을까요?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 땅에 자신의 나라를 세우려 했기 때문에 그 나라를 파괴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이죠. 골로새서 2장에도 보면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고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 그랬는데, 이것은 당시 로마 군대가 한 나라를 정복할 때 그 나라의 왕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고 그 모든 무장을 해제하고 사람들의 구경거리로 삼는 장면을 연상시키게 됩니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 영적인 싸움을 통하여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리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복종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승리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고 성도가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 오늘 본문에 찬송하고 있죠. 그것은 또한 그리스도의 권세이며 최후에는 성도의 믿음과 증거를 통해 성도가 얻게 되는 승리입니다. 성도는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고요. 이 복음을 목숨을 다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죽기까지 증거함을 통해 궁극적인 승리를 얻게 됩니다. 하늘의 전쟁 그랬는데 이 하늘의 전쟁이 또한 이 땅의 전쟁으로 이어지게 되죠. 하나님의 싸움은 또한 성도들이 믿음으로 싸우는 영적인 싸움이 됩니다. 사탄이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땅으로 쫓겨났다. 그 사자들과 함께 이 땅으로 내려왔다 그랬는데 이 땅에 내려온 것 자체가 그가 패배한 것이고 힘을 잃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크고 힘있게 교회를 핍박하고 대적한다 하여도 이 땅으로 쫓겨난 사탄, 그래서 힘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따라서 지상교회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기 때문에 사탄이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사탄의 무기는 무엇이죠? 지난 시간에도 우리 공부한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참소하고 우리의 죄를 고발하고 또 우리를 교활한 속임수로 유혹하고 시험하고 하나님께 대한 미움과 증오를 갖게 하는 것이 사탄의 무기인데, 반대로 성도의 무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생명을 아끼지 않고 증언하는 것이 우리의 무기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떻게 사탄의 유혹과 교회를 핍박하고 대적하는 사탄의 공격을 이길 수 있을까요? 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증거하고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무기가 되고 사탄을 이기게 하는 승리가 됩니다. 용은 성도들의 육체를 해할 수 있다. 교회가 핍박을 받습니다. 심지어 순교하는 일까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핍박과 환난 때문에 용은 멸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마귀가 이제 땅으로 쫓겨난 마귀가 크게 분을 내는 이유가 무엇이죠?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땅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사탄이 이 땅에서 영원토록 왕 노릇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그 심판이 유예가 되었을 뿐이죠. 하나님의 때에 완전히 멸망하게 될 날이 있습니다.
사탄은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있을 곳을 얻지 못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그것이 확장되어 갈수록 사탄은 이 땅에서도 그 힘을 잃게 되는데 땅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라는 것을 마귀가 알고 있죠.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는데 마귀를 용으로 다시 지칭한 것은 앞에 있었던 12장 1절에서 6절 또 그 이후에 나오는 하늘에서 용이 사탄이 하나님과의 싸움에 패배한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내쫓겼다, 패배한 사실을 인정한 것이고요. 하늘의 전쟁에서 패배한 후에 이제 용은, 마귀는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아닌 더 이상 대적할 수 없지만 이제는 남자를 낳은 여자 교회를 박해하게 되죠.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있고요. 땅과 바다가 이렇게 대비되고 있는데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물론 하늘의 천사들, 하나님의 어떠한 그런 사자들도 표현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성도들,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백성으로 사는 성도들도 포함합니다. 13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했다. 누가요? 용과 짐승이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장막, 하늘에 사는 자들, 성도들을 표현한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7장 15절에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셨다. 장막은 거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성전으로 또 교회로 성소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입니다. 반대로 땅과 바다는 무엇일까요? 13장 12절에 보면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짐승을 경배하는 자들입니다. 13장 8절에도 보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자들, 짐승에 경배하는 사람들이 바로 땅과 바다에 속한 자들. 그리고 이 땅과 바다에서 용을 섬기는 짐승이 하나씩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하늘에 거하는 자들이 있고 땅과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용, 사탄을 섬기는 용의 추종자들입니다.
그런데 땅과 바다에 화가 임할 것이다. 왜요? 마귀가 땅으로 쫓겨났습니다. 마귀가 땅으로 쫓겨났으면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복을, 좋은 것을 주어야 하는데 결과는 무엇입니까? 마귀를 따르는 자들을 멸망으로 인도하는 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마귀는 교회를 핍박할 뿐 아니라 마귀를 추종하고 짐승을 경배하는 자들을 멸망으로 인도하는, 이것이 참으로 무서운 것이죠. 박해한다 그랬는데 박해는 추격한다, 쫓아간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추격합니다. 왜 추격합니까? 다시 노예로 삼으려고, 해치려고, 해하려고 추격하는데 이 추격 때문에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하고 그 구원을 받게 되죠. 사탄의 박해와 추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박해와 추격 때문에 복음은 더 먼 곳까지 전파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핍박과 박해가 있습니까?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기회가 되고 힘이 됩니다. 실제로 초대교회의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하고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 때문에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복음은 더 힘있게 전파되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땅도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예, 뱀이, 용이, 사탄이 이 땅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뱀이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삼키려 했을 때, 여자를 떠내려 보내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땅이 입을 벌리게 하시고 강물을 삼키게 하십니다. 땅이 오히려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하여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는 일을 하게 되지요. 땅이 입을 벌려 강물을 삼키는 것처럼 예전에 바로의 군대는 모세가 고백하죠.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 즉 땅이 그들을 삼켰다 그랬고, 고라의 무리, 하나님을 대적한 고라의 무리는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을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셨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제 여자가 용의 박해를 피하는 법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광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으로 피하죠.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그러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쉼을 주시고 우리를 양육하시는 곳이 메마른 광야, 거친 광야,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이 그 안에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주셨다. 그랬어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의 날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것이 독수리의 두 날개죠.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독수리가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데, 마귀가, 용이 여자를 해치려고 할 때에 어떻게 하죠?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날아 올라갑니다. 이사야 40장에도 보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날개로 업어 인도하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그 날개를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그 모든 환난을 뚫고 날아오르게 하신다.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교회는 이와 같은 힘과 능력으로 모든 핍박과 환난을 넉넉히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여자의 남은 자손, 하나님께서 이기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고 여자가 승리했습니다. 이제 여자의 남은 자손이 승리할 차례입니다. 여자의 남은 자손은 누굴까요? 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세우신 그 교회, 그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가지만 이 땅에 계속해서 세워지고 또 유지되는, 존재하는 교회, 모든 시대, 모든 지역, 모든 교회가 바로 여자의 남은 자손인데 우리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고 신실한 믿음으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한다면 교회는 이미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그 승리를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늘의 전쟁, 무서운 싸움이고 힘든 싸움이지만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고 우리에게 그 승리를 약속해 주셨고 지금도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